이제 본격적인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그램은 지주회사 기업 지배구조 변화와 전망이라는 주제로 이상헌 하이투자증권 연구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이상헌 연구위원님은 현재 하이투자증권에서 국내 주요 지주사의 이슈를 점검하며 지배구조와 투자가치 분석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하이투자증권에서 지주회사를 담당하고 있는 이상헌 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목에 나와 있듯이 지주사 기업 지배구조가 여태까지 어떻게 흘러왔고 향후에는 어떤 과제로 흘러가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일반적인 내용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례는 세 가지로 구성됐는데 먼저 지주사가 왜 도입됐는지 그 배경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지주사 전환 과정이 어떻게 좀 이루어지고 있었고 그거에 대한 문제점은 좀 없냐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는 지주사 지배구조 개선의 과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좀 말씀드릴 게 지주사 도입 배경인데, 이제 90년대 아시겠지만 소련 체제가 붕괴가 되면서 세계화가 화두가 됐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30년 정도가 지났는데 지금 또 다 아시겠지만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면서 지금은 세계화가 아니라 탈세계화가 지금 화두가 되고 있고 지금 언론에서 떠들고 있는데, 이제는 30년으로 다시 돌아가면은 90년대에는 이제 소련 체제가 붕괴되면서 세계화가 있었고, 특히 미국이 그 당시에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서 세계화 그리고 신자유주의 이런 미명 안에서 서비스 개방을 독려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금융시장 개방이라든지 외국인들이 자유롭게 주식을 살 수 있게 한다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요구를 했고, 각 나라들에 대해서 서비스 산업이 침투하기 시작했는데, 그 와중에서 우리나라가 좀 바뀐 게 뭐냐면 김영삼 정부, 문민정부라고 그러죠. 문민정부가 93년도에 들어오면서 여태까지는 정부 시스템의 경제가 돌아갔었는데 조금 민간 주도로 움직이는 흐름이 좀 있었고, 그 와중에서 기업 규제에 대한 좀 완화하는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자유주의 세계화의 미명 아래 뭐 세계 경영, 뭐 대우의 세계 경영이라든지 그런 일들이 있어 하면서 여러 가지 M&A라든지 뭐 인수합병 뭐 등등등 국내 기업도 그렇고 해외 기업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재벌들이 그때 많이 사업 다각화를 추진했는데 이제 사업 다각화를 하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됐던 게 계속 뭐 말씀드리지만은 이제 중복 투자가 많이 있었고 하나의 사업에 대해서 여러 그 재벌들이 침투하는 그런 사례가 많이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뭐냐면은 그 돈이 많아서 그 지분을 사고 그런 부분으로 된 게 아니라 뭐 지급 보증이라든지 상호 출자라든지 그런 이제 복잡한 피라미드 구조, 그러니까 돈은 요만큼 없으면서 가공 자본 아니면 가공 지배력을 형성하면서 지배 구조가 피라미드식 출자 구조로 이루어졌다. 그래서 이게 이제 유동성이 활발하고 세계 경제가 성장할 때는 괜찮은데 위기가 왔을 때는 그 실질적이보다 더 거품이 꺼지면서 더 위기가 올 수 있는데, 이게 보시면은 그 97년도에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투자가 있었는데 특히 그 무역상사 위주로 좀 위험스러운 국가에 투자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태국이라든지 뭐 러시아라든지 동남아시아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무역상사도 지분을 조금 가지고 있으면서 그런 형태의 지배구조가 있었기 때문에 갑자기 동남아시아에서 돈을 못 받는 디폴트 사태가 일어나면서 다 아시겠지만 97년도에 그 외환보유고가 없어지면서 IMF 사태가 12월 달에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복잡한 지배구조, 피라미드 지배구조 때문에 한 회사가 망하게 되면은 도미노식으로 망하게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래서 98년 IMF 시대가 돌아가면서 이제 OECD라든지 IBRD가 너네 기업 구조 조정을 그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는 지주회사 도입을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권유를 한 상태에서 99년도에 98년도 김대중 정부가 이제 들어서고 IMF 극복이라는 여러 가지 방안들을 도출하면서 지주회사 제도가 도입이 됐다. 이렇게 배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어찌됐든 지주사 제도 이제 말씀드리겠지만은 복잡한 순환 출자 구조를 완화시켜 주면서 구조조정인 측면에서 지주사를 도입을 했다, 정부에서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서 대표이사님 말씀하셨듯이 뭐 이제 SK라든지 CJ라든지 그런 지주사가 전환했는데, 먼저 이제 2001년부터 LG가 지주사 전환 이후에 2007년도에 그 2003년 노무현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여러 가지 이제 규제 완화 정책을 했는데, 특히 지주사들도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규제를 2007년도에 많이 완화시켰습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 상한도 100%에서 200%, 그다음에 자회사, 손자회사, 상장회사랑 비상장회사에 대한 지배구조 요건도, 지분율 요건도 원래는 30, 50이었는데 20, 40으로 변화하면서 2007년도에 지주사들이 지금 알 수 있는 CJ, 뭐 SK, 뭐 그런 대기업들, 코오롱, 뭐 등등등등이 지주사로 많이 전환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때 좀 일어났던 일이 뭐냐면 2007년, 그다음에 2008년 10월 달에 리만 사태가 일어나기 전에 그 한 1년 반 동안 지주사 주가들이 거의 뭐 보통 한 300%에서 400% 정도 오르는 현상이 있었는데, 이 부분은 뭐냐면은 이제 이런 그 규제 완화로 지주사가 전환이 많이 가속화되면서 valuation이 re-rating이 될 수 있다. 기대감이 많이 반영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지주사 펀드가 뭐 몇 조 규모의 지주사 펀드가 많이 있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주사 개념 잠깐 말씀드리면, 뭐 지주사 다 아시겠지만은 그 지분을 가지고 다른 회사를 지배하는 거를 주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를 지주회사라고 그러는데, 지주사 법 자체는 어디에 있냐면 공정거래법에 있습니다. 그래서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에 지주사라는 개념하고 조항들이 있습니다. 근데 전 세계 지주사의 관련법은 우리나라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왜 배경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지주사가 자연스럽게 나온 게 아니라 기업 구조조정 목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법률을 만들고 독려하는 차원에서 공정거래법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지주사에 대한 개념을 법에 기록하지 않고, 그다음에 기록하지 않으니까 지주사에 대한 제약 요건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은 전혀 없고, 대부분의 국가에서 이제 해당하는 뭐 지주사 개념에 해당하는 법사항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뭐 공정거래법은 이제 재벌 집단에 대한 그런 경제력 집중 뭐 그런 것들에 대한 해당하는 위원회니까 이 경제력 집중 제한에 대해서 뭐 상법이라든지 그 나라의 상법이라든지 그 나라의 회사법에 이런 이제 개념에 대해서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주사 개념하고 이런 것들을 법적으로 다루고 있는 거는 우리나라가 유일하고 뭐 특이하다. 그래서 받아들인 과정에서 특이하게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주사 전환 필요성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 뭐 세 가지 축으로 볼 수 있죠. 이제 회사가 이제 필요한 경우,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정부가 필요한 경우, 그 다음에 투자자가 필요한 경우, 이 세 가지 관점에서 보면 되는데, 먼저 말씀드린 거는 이제 정부가 뭐 정부 측면에서는 뭐 당연히 아까 이제 배경 말씀드렸듯이 이제 순환 출자 구조, 그걸 해소시키고 수직적인 지배 구조를 만들면서 이제 투명화된 수직적 체계화를 만들자는 정부 니즈가 있어서 도입을 했고, 투자자 측면에서는 뭐 어찌 보면은 뭐 향후에 좀 말씀드렸지만 약간 이제 부작용도 있지만은 어찌됐든 복잡한 지배 구조에서의 의사 결정하고 이렇게 수직적으로 이뤘을 때 투자에 대한 의사결정이 간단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지배구조의 투명성, 뭐 경영 투명성 측면에서 지주사 지배구조가 좀 뛰어난 면이 있다. 그렇게 해서 투자자 측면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좀 좋게 와닿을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회사 측면에서는 어찌 보면은 지주사가 그 전환 안 되다가 규제가 완화되면서 많이 전환됐는데, 그 지주사 이제 보통 이제 인적 분할 형태로 지주사를 전환하는데 거기에 이제 공시를 보시면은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아요. 뭐라고 써 있냐면, 첫 번째, 왜 인적 분할을 하냐? 지주사 전환하려고. 두 번째 이유는 뭐냐? 지배구조의 투명성이라고 다 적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게 아니고 회사 측면보다도 지배주주 측면에서 지주사의 전환 니즈가 크고, 처음부터 끝까지 정부 니즈, 그다음에 투자자 니즈보다는 지배주주의 니즈가 가장 커서 지주사를 전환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결국에는 지주사 전환 니즈는 돈을 하나도 안 들이면서 지분율을 높일 수 있는 요인이 지주사가 가장 크게 와 닿을 수 있다가 정답, 그 이제 그런 부분들이 가장 지배주주한테 어필이 돼서 지주사가 전환이 많이 됐고, 그런 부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업의 구조조정이라는 미명 아래서 정부 측 니즈하고 그다음에 그 회사의 지배주주 지분율을 늘리겠다는 회사 측 의지가 지배주 그 의지가 서로 맞물리면서 지주사가 많이 전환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챕터로 지주사를 어떻게 전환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그 말씀드리기 전에 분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그 최근에 뭐 이슈가 되는 게 이제 물적 분할인데, 물적 분할은 어떤 사업부를 이제 지분 형태로 100% 자회사로 만드는 형태를 물적 분할이라고 하고 있고, 인적 분할은 자산 비율대로 분할은 하긴 하는데 주주 구성이 똑같은 부분이 인적 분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분할도 사실 지주사 도입 목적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저희가 이제 IMF 사태가 일어나면서 이제 경제 구조를 개편하고 기업 구조 조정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제 그 뭐 아닌 사업, 나쁜 사업들을 지분 물적 분할을 해서 매각하든지 청산하든지 그래야 되는데, 같이 껴안고 있으면은 다 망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효율적인 부분을 반영하기 위해서 분할 제도를 도입을 했고요. 이거는 98년 12월 달에 상법 개정으로 분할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효과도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최근까지도 분할 제도가 이런 측면에서 경제 구조 개편, 기업 구조를 개편하는 측면에서 많이 도움이 되고 있는데, 최근에는 그런 것보다는 뭐 물적 분할을 활용하는 자금 조달 목적으로 좀 사용해서 지금 뭐 이슈화가 되고 있지만은, 뭐 여태까지는 이제 분할 제도가 뭐 어찌됐든 기업 구조조정의 하나의 도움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인적 분할하고 물적 분할은 기업 가치의 변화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주식 매수 청구권이 안 주어집니다. 근데 최근에는 뭐 다 아시겠지만은 이제 물적 분할 이슈가 불거지면서 주식 매수 청구권을 주어지자는 법안들이 많이 발의가 되고 있는데, 어찌됐든 지금까지는 주식 매수 청구권이 안 주어지고 주주총회 특별 결의 사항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제 물적 분할, 인적 분할, 분할 제도를 지주사 제도로 활용했던 기업이 어디냐면은 LG입니다. LG가 2001년도에 이 분할 제도를 이용해서 지주사로 전환을 했는데, 원래 이제 99년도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부에서 지주사 제도를 도입할 때는 정부에서 생각하는 지주사 제도는 어떤 과정에 대해서 지주사로 전환한다고 생각을 했냐면, 그때 외자 유치가 허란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외자가 없었기 때문에 기업 구조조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외자를 도입하고 뭐 정부라든지 기업들도 뛰어다니면서 외자를 도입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는데, 지주사 같은 경우도 이 복잡한 출자 구조를 해외에서 돈을 모회사격으로 들어와서 그 돈을 갖고 지분 정리를 해라. 그래서 지주사를 도입을 해라라고 정부에서는 생각하고 그렇게 하라고 독려도 했었는데 그렇게 안 하고 LG에서 어찌됐든 여러분들의 변호사를 몇십 명의 변호사를 데리고 한 8개월에서 9개월 동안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많이 해서 어떻게 하면은 돈을 안 들이고 그 다음에 약간 법망을 약간 피해가면서 지분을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냐 해갖고 한 80명에 대한 변호사를 데리고 연구한 결과 2001년도에 인적 분할 형태로 지주사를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성공적인 뭐 어찌됐든 <laughs> 성공적인 인적 분할 형태로 지주사를 성공한 이후에 99.9%의 회사들이 지주사 전환 과정에서는 인적 분할 형태로 지주사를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LG가 모범 답안을 하나 제출을 했고 그 모범 답안의 형태에 따라서 지주사 전환은 인적 분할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지주사가 전환되기 했는데 그 과정 간단히 말씀드리면 지금 보시면은 아까 이제 인적 분할은 주주 구성이 이제 똑같은 건데 대주주가 지금 A라는 회사를 30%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인적 분할을 하게 되면은 지주사 부분, 투자 회사를 가지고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 투자회사 일명 지주회사가 하나 생기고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사업을 했던 사업회사가 생깁니다. 그러면 당연히 주주 구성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대주주는 지주사 부분도 30% 갖게 되고 그 다음에 사업회사 지분도 30% 갖게 되는데 그리고 지주사랑 사업회사는 인적 분할했기 때문에 서로 관계가 없는 회사입니다. 여기서 이제 자사주를 예를 들어서 자사주가 있는데 지주회사한테 만약에 분배가 되면은 자연스럽게 인적 분할이 되면서 지주사가 사업회사의 지분을 자사주 지분율만큼 갖게 되는 형태가 되는데 그거는 뭐 차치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떤 단계로 넘어가냐면 인적 분할 이후에 지주회사에서는 뭘 발표하냐면은 공개 매수를 발표합니다. 뭐 어떤 회사의 지분을 공개 매수하냐면 사업회사의 지분에 대해서 공개 매수를 발표하는데 보통 공개 매수는 이제 그 주식을 공개 매수하는 주식을 갖다 주면 보통 현금으로 줍니다. 현금으로 주는데 이 부분에서는 현금으로 주지 않고 지주회사 주식으로 줍니다. 그러니까 사업회사 지분 가지고 있는 주주가 지주사한테 공개 매수를 응해서 갖다 주면은 그 대가로 현물 출자죠. 현물 출자하게 되면은 그 대가로 현금이 아니라 지주회사 주식을 줍니다. 그런데 그 지주 인적 분할 이후에 지주사도 상장이 되고 사업회사도 변경 상장이 되는데, 두 개다가 상장이 돼서 사업회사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사업회사가 좋아서 샀기 때문에 굳이 내가 지주사로 바뀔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어. 그래서 공개매수에 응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주주, 지배주주만 공개 그 매수에 응하고, 그렇게 되게 되면은 여기 이제 그림 같이 30% 지분을 지주사한테 주고, 그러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지주사가 사업회사를 30% 갖게 되고, 그 대가로 30%의 사업회사를 준 대가로 지주사 주식을 받기 때문에 당연히 지주사 지분율은 30% 플러스 알파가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돈이 들은 과정이 하나도 없죠, 대주주가. 그렇기 때문에 이런 메커니즘으로 해서 대주주들은 기존 지분율보다는 많이 가질 수 있는 구조가 됐다. 근데 왜 이렇게 가정이 되면, 제가 이제 말은 30%라고 했는데 그 2007년, 2006년, 2005년 대부분의 지주사의 지분율은 어떤 형식으로 되어 있냐면, 대부분 뭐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자사주 10%, 그다음에 대주주 지분율 한 14%. 그래서 자사주랑 대주주를 합쳐서 한 25%, 26%를 갖고 전 그룹사를 지배하는 구조로 돼 있는데, 2007년도에 지주사로 전환한 이후에 당연히 뭐 자사주 그런 것들은 이렇게 뭐 표현이 됐고, 대주주는 보통 30%에서 40% 사이에 지분율을 획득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SK라든지 뭐 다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지분율이 이제 30% 넘고 하는 것들이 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대주주들이 돈을 하나도 들이지 않고 획득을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에서 요거 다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제 2001년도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LG가 지주사 인적 분할을 활용한 지주사를 전환했는데, 이제 LG그룹은 커서 첫 번째 이제 LG전자랑 LG화학이 인적 분할한 이후에 LGEI랑 LGCI라는 회사를 만들었고, 지주사 합격인, 그리고 합병만 한 네 번 정도 일어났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뭐 그 밑에 그 회사들을 뭐 정리 내지 지분 정리를 하면서 여러 가지 3년 동안 거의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면서 거의 그때 그 이제 주식시장에서 얘기하기에는, 왜냐면 주가 변동성이 심했기 때문에 LG가 아니라 거의 개지다. 뭐 하여튼 이런 그 지배구조가 바뀌면서 어찌됐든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과정들이 있었는데 어찌됐든 지금 이 과정에서 이제 문제점 좀 말씀드리면, 문제점 말씀드리기 전에 좀 긍정적인 요인이 뭐가 있었냐면, 그 2007년도에 제가 이제 지주사 전환한 기업들이 주가도 많이 올랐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그 아까 이제 인적 분할한 이후에 지주사랑 사업회사가 있는데 거의 모든 부분은 사업회사 주가가 기존보다는 엄청나게 많이 오르면서 re-rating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10주를 가지고 있었는데 인적 분할 이후에 뭐 지주 부분 3주, 그다음에 사업회사 7주를 갖게 됐는데 이 7주 부분에 대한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오히려 지주사는 좀 떨어지든지 아니면은 보합으로 유지하면서 기존의 10주의 가치보다는 분할 이후에 7주의 가치가 많이 올라서 훨씬 더 기업 가치가 올라가는 형태가 됐다. 그래서 그런 긍정적인 요인이 있었고, 그거는 왜 말씀드리냐면 기존에는 투자 지분 그 한 회사로 있었을 때는 투자 지분 가치가 여러 가지 뭐 그 리스크 요인이었는데 사업회사만 뛰어나고 나서는 이 사업 부분에 대해서는 성장성이 많이 큰 회사들은 많아졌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re-rating이 됐다. 이제 그런 좋은 점도 있었는데 문제점이 뭐가 됐었냐면 결국에는 그 지주사 전환 과정에서 아까 이제 LG라든지 이제 지주사 전환 과정에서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 그 공개 매수 그다음에 스왑 주식을 스왑하는 과정에서 지주사 주가가 많이 빠져야 되고 그다음에 사업회사 주가가 많이 올라야지만이 이게 이제 그 대주주가 지분율을 많이 확보됩니다. 아까 이제 설명 드렸듯이. 그래서 그 과정에서 지주사들은 IR을 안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소극적으로 한다든지, 그리고 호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발표를 안 한다든지, 그리고 사업회사들은 뭐 호재를 그 당시에 왜 그렇게 많이 발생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찌됐든 IR을 적극적으로 하면서 지주회사 소액주주한테 알게 모르게 피해를 갈 수 있는 그런 문제점이 발생이 됐고, 그 다음에 또 이게 이제 요즘 이제 NAV 할인, 지주사 할인으로 와닿을 수 있는 부분인데, 그 인적 분할로 하면서 온전하게 100% 자회사로 만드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30% 자회사, 20% 자회사로 만들면서 그 기존에 있던 가치가 온전하게 모회사 그 주식으로 가치가 상승하지 못하는 부분, 그런 부분들에 대한 가장 큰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듯이 지주사의 NAV 할인이라든지 그런 문제점이 여기서 좀 발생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대주주가 총수 일가가 돈 하나 안 들이면서 자기 지분율을 획득하면서 지배구조가 견조하게 합법적으로 만들어줬다는 그런 명분을 만들어줬다. 그런 문제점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드릴 거는 뭐냐면 이제 해외 사례 잠깐 말씀드리면 해외 같은 경우는 지주사 개념 자체가 없는 게 뭐냐면 거의 100% 자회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애플이라든지 뭐 GE라든지 그러면 100개, 200개 자회사들을 거느리고 있는데 100% 자회사들을 거느리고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NAV 할인이라든지 그런 그 지주사 할인 관점에서가 별로 없기 때문에 외국 사례에서 보면은 뭐 이런 거에 민감하지 않는데 우리나라는 지금까지도 아까 제가 이제 문제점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런 소수의 지분 아니면 자회사 지분율이 그 낮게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런 할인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간단히 말씀드릴 거는 이제 과제가 뭐냐, 어떻게 해야 되냐. 당연히 그 지배구조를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자회사 지분율을 상승시켜야 합니다. 결국에는. 그리고 이게 단기적으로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소수의 지분으로 이사회를 장악하고 있고 여러 가지 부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지주사의 지배구조가 우리나라의 주 구조가 됐지만은 그 구조는 그 IMF라는 특이한 상황에 맞이해서 됐지만은 이제부터는 좀 정상화 과정으로 좀 바꿔야겠다. 정상화 과정으로 바꾸려면은 자회사 지분율을 높일 수 있는 요인을 좀 만들어야 되고, 그다음에 그걸 만들기 전에 바로 될 수는 없기 때문에 뭐 stewardship code 강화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 시스템이 소수의 지분으로 지배하는 시스템을 견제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만들어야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지금 뭐 ESG 뭐 경영이라든지 그런 것들 강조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여러 가지 환경이라든지 뭐 사회적 측면도 중요하지만은 결국에는 기업 가치를 re-rating 시킬 수 있는 요인은 지배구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국하고 대만하고 그 valuation의 차이가 있는 거는 지배구조 측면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valuation이 저희는 저평가가 되고 있고 대만은 합당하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지주회사에 대해서 지배구조 개선 요인을 만들어서 결국에는 여러 가지 우리나라만이 저평가되는 요인들이 valuation이 re-rating 될 수 있는 향후 개선이 되면은 요소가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솔직히 물론 이제 지정학적 위험도 있지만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지배구조에 대해서 때문에 Korea discount가 생긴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배구조의 개선 요인을 시켜서 결국에는 Korea discount를 해소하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제 발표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